머치 가자.
아, 위험해도 가자.
어셔런스 보호 머치 있어.
새로 생긴 데가.
에더먼스 간다, 그럼?
응.
응. 야, 아, 야, 그럼 프로 선장도 먼저 하나는 시키자.
알았어. 하나 시킬게. 야, 에더먼스 못 가겠다.
아니, 그걸 왜 물어봐.
에더먼스 홀, 홍수 났다.
물어보는 건데 왜 그래?
아, 그래.
에더먼스 홍수 있어. 머치 보호 익스페리멘테이션.
응. 머치가 나와? 아, 야, 보호가 나와.
머치.
보호.
머치? 보.
아, 씨. <laughs> 아, 왜 다들 이걸로 패드립을 해? 죽어, 진짜 죽어. 그만, 그만.
슈 언제 옴?
안 죽어.
얘들아, 나 택배 받아서 갈 테니까 너 먼저, 너희 먼저 가면 돼.
여기서 데미지 안 자라.
어! 어!
안 죽었지?
그냥 죽으라 해.
여기 있어.
죽어도 돼.
어, 뭐야.
나 살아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너네 먼저 가. 나 여기서 택배 받고 갈 테니까.
와, 지 혼자 다 먹으려고 왜 택배를. 거기 가온이 어떻게 해?
안녕?
가온이 어떻게 해?
왜?
돌아가셨어? 여기 있다.
안녕?
앞에 창고가 있다.
야, 시우야, 너 혼자 나, 시준아, 너 혼자 나오면 어떡해?
여기밖에 길 없어.
뭐지? 원래 문이 있어야 위치인 것 같은데.
어머.
가온 같이 가. Where are you?
그럼 요 우리 갈 수 있는데 이제 왜 오른쪽 문밖에 없는 건가? 창고 맞네 여기.
다 없어.
지혁, 서지혁, 혁.
백사십일 원.
서지혁 어디감?
백, 백사십일 원. 잠깐만.
아, 지역이 엄청 멀리 갔다, 얘.
야, 야, 나 여기 있어.
템 찾음, 템 찾음.
어디인데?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있니?
밑에가?
오른, 위에, 위에.
위에야?
어. 있어, 가면 있어.
길이 있긴.
어, 여기 있다. 얘 정문이야.
응. 아, 오케이.
우리 돈 많아. 우리 돈 개 많아.
그러니까 나 더 모아서 왔어, 지금. 방귀 쿠션이랑.
나가보자, 우리, 일단.
회피기. 아이,
다 내려놔봐.
봐봐.
아니, 내려놔봐.
이거.
뭐해? 아니, 시즌아.
시준아, 와봐, 와봐.
야, 손전등
이백십육 원.
오.
이백십육 가자.
벌집도 두 개 있는데, 아래.
아래?
어, 야,
아래 건 내가 먹어서 올게.
아, 일단, 아니, 저기 있는 거 말고, 여기 있는 거 가야 돼.
일단 갖다 놓자.
저기 앞에 있는 거. 저기, 저기 있는 벌집 가야
가자.
아, 오케이.
돼. 일단, 다 갖다 놓고, 다 갖다 놓고.
일단.
야, 야, 시준 이거 하나 들어.
갖다 놓고.
아운!
나 다 들었어.
아, 오케이. 야, 야, 다리, 다리, 다리 흔들려, 다리 흔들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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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일로?
가자. 벌집도 갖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돈 많이 가, 돈 많이 있어야 돼.
나 벌, 벌집 내가 할게.
그래. 벌집 두 개거든?
응,
그, 그, 비상구, 부, 비상구에, 비상구랑, 비상구보다 각, 비상구가 아래 있잖아. 다리, 돌다리 쪽 있잖아, 비상구가.
응.
돌다리, 돌다리 말고, 그,
아, 야, 잠깐, 나 손전등 놓고 올게.
오케이.
이거 나무, 이거 다리 부러지면 너덜너덜한 금속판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마?
어, 그런가?
다리 부러뜨려.
일단 나 벌집 내가 하나 챙길 거거든, 밑에 있는 거. 너네는 일단 가 있어. 죽으면 내가 이제 신호 보낼게.
아니, 아니.
시준.
피 많은 애 어그로 끌고 그 다음에 먹으면 되지. 님 피 많으니까 어,
아니야, 아니야. 나 혼자 숨길 수 있어.
나 떨어졌는데?
봐봐.
나 그럼, 나 지나갈게.
아, 야, 비켜봐, 비켜봐. 야, 야, 야.
응.
나 한번 봐봐.
응.
살려줘, 살려줘. 피 이십 달았어. 앞으로 갔다, 옆으로, 옆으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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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벌집, 벌집.
할렐루야.
와씨. 내가, 내가 어그로 끌게.
오케이. 아이고, 난!
온다, 온다. 다시, 다시.
기다려, 기다려.
나 치명적 부상이야. 나 한 대 더 맞으면 죽어. 지금이니? 아이고, 난!
빨리 타, 빨리. 빨리 출발.
얘들아, 탔어?
어, 탔어, 출발.
뭐야, 시체.
됐어. 됐어, 됐어.
아, 시준이 결국 전사하고 말았어.
응. 아니, 시즌 왜 죽었어?
시준이 벌한테 물렸겠지? 딸피였어, 걔. 봐봐. 근데 돈 많다, 우리. 내려놔, 내려놔.
얼마 깎여? 나 죽어서.
한 오 원? 아, 야, 너무 많이 깎인다.
우리 돈을 좀 많이 쓰자, 우리.
그럼 벌집, 벌집으로 십 원밖에 못 벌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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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사, 그거.
야, 우리 갈 데가 오펜스밖에.
시끄러운 경우. 조심.
어, 뭐야, 저거.
오!
오, 랄랄랄라, 칼락샹!
어?
나 어떡해?
야. 빨리.
<laughs>
나도 일단 왔거든? 저기 가지 마. 뭐야, 건넜네.
지혁아, 잘 가라.
오!
어?
아니, 왜 저기 있어요, 터렛이. 아니, 터렛이 왜 저기 있어요? 아니, 터렛 왜 저기 있어, 근데 진짜. 잘 가라.
니마, 박시우. 박시우 땅 게임하고 있나봐.
좆됐다, 우리. 우리 좆됐다.
어, 우리 갖고 있는 거. 재밌겠다.
근데 걔네가 안 붙을 수도 있어.
개재밌겠다, 이 맵. 가온이 어디 감?
어,
밑으로 가도 돼? 어디 감?
쓸모없는. 그거 아무것도 없어.
어, 아, 그거, 그거, 가짜집, 가짜집.
거기 안에 집사 있음.
아, 진짜?
어, 거기 안에 집사 가끔 스폰된대.
어떤 거?
응.
십오 퍼센트 확률.
집사 그거, 어쩌고저쩌고 있거든?
칼 들고 다니는.
걔 이제 청소하는 척 하면서 막 칼 들고 쫓아옴.
새로 나, 재밌겠다.
개무서웠어. 아니, 재미없어.
나, 나, 나.
뭐야, 여기도 맵 이래?
왜?
아, 진짜 맵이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
야, 코일헤드 있어.
왜 나가?
코일헤드 있어. 정면에. 정면에 코일헤드 있어.
어디에?
정면. 나 와봐.
코일헤드?
이쪽, 이쪽에서 땡 소리 났거든?
<coughs> 아이고. 코일헤드 있다고?
얘, 얘들아, 나 혹시 몰라서 다 밖에 빼놨다.
응.
어. 비축이 밖에 소환 안 되지.
응. 그래서 밖에 빼놨지. 하, 역시나. 게임하는 남자, 서지혁.
아무도 그를 좋아하지 않았다.
흑흑흑. 그래서 그는 십사 년째 솔로가 되던 날, 솔로였다.
저 뭐 있다. 아니었어.
어디?
나사야, 그냥 나사.
불 좀 켜줘. 너가 앞장서야지, 시준아.
앞장서고 있어요.
가온이가 더 빠른 거였어.
좆됐다.
뭐야?
<laughs>
박시우 들어왔다. 박시우 들어왔다.
우리 찍혔어.
아, 내가 있다 했잖아. 내 있다 했잖아.
합으로 조금 누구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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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가온이 밑에서 수- 얘, 야, 얘들아, 얘들아. 자, 이번에 어디가? 에더먼스 나이. 나 저거 무서워.
가, 아니 이제 팔아야지.
이거 회사 건물 갈게. 일단.
죽여야 돼. 오, 쉣.
시우야, 이것 봐봐.
어?
아, 시우 못 봐. 설치 안 해서.
아니야, 얘 했어.
했는데? 했어.
안 했어?
님 오기 전에 같이 한 판함.
코어, 넌 내 거야. 코어 부셔버려.
내가 다 갖다 팔 거야. 아재 개그에 기겁하는 박시우.
어, 야, 여기 나사 있다.
아니야, 시준아.
대형 쪽.
응?
아니, 지난번에, 지난번에 나 피 없다고 분명 말했건만 날 죽였어, 저 삽으로.
아, 그래서 하고 했잖아.
팀킬했어. 팀킬, 저거, 없애야 돼.
누가 누가 쿠팡 시켰나봐.
그거, <laughs> 그, 지역.
아, 그래? 돈을 흥청망청 쓰네.
뭐야?
뭐야? 뭐야?
나왔어.
여기로 가자. 어! 까, 깜짝이야.
야, 쏘자! 야, 쏴! 쏴.
뭐 있다.
와, 여기도 창고네. 근데 아무것도 없어.
제가 가져왔어. 도둑이야 저거.
야, 시준아, 이것 봐봐.
왜?
<laughs> 간다.
퍽.
이거 재밌다, 이모트가. 이모트 재밌네. 응?
그러니까.
야, 살려줘! 여기 괴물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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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오, 머리! 머리!
오, 살았다.
계속, 계속.
가온 이거 삽, 삽, 삽 밑에 삽.
삽 어딨어?
오, 누구세요?
야, 나와.
에미야, 에미, 에미, 에미야, 공이다.
얘들아, 계속.
너, 너, 내가 밟아, 밟아서 터트릴 거야.
계속 때려, 계속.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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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니, 얘들아, 얘한테 몇 번을 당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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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laughs> 간다.
벌레한테 몇, 몇.
들어가자. 여기 뭐 있음.
선생님, 선생님, 다시 한.
여기서 벌레 나오고.
컴퓨터실이야, 컴퓨터실.
게임하면 안 되는데.
한 데로 가야 돼. 어? 누가 방금 소리 질렀어?
나 길 아까 하나 찾, 아까 여기 위에.
누가 방금 소리, 아니, 방금 누가 소리 질렀다니까?
위에 길 있어. 어, 열쇠다.
그거 몰라.
뭐야, 이거?
아오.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가온인가?
올라와, 올라와.
가온이 소리 질렀나 봐. 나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일로와. 열쇠.
죽어! 죽어!
자, 밖에 갖다 놓자.
죽어야 돼! 어, 나 들까.
밖에 갖다 놔.
응? 야, 나가!
가온이가 지금 뭔 짓을 한 거야?
가온이 쌉 캐리하는 건가? 쌉 트롤하는 건가?
어?
아, 죽었다.
<laughs>
씨.
아이,
뭐 하는 거야?
죽었네. 사이코난.
이거.
근데 우리 이쪽 아니지 않아? 우리 이상한 데 가고 있어.
아니, 저기, 아, 여기 있다.
<laughs>
맞아, 여기.
<clears throat> 근데 가, 김가온 갑자기 왜 코어를 박살냈어?
아니, 코어 파괴자 아니야, 저거.
뭐? 다 할 수 있을 줄 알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내 생각에 스파이크에 찔린 게 아닐까?
야, 시준아.
응?
야, 시준아, 그때, 그때, 그때 내가, 어, 이게 뭐지? 하면서 내가 코어 뽑았잖아. <laughs>
그리고 다 같이 폭발했지. 우리 돈을 너무 조금 벌었는데?
아니, 아닌데, 나 그때.
그래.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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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어, 잠깐만.
호날두 출연.
개웃기네.
근데, 근데, 근데 여기 거인 나오지 않아?
많이 안 나올걸?
사막에 호날두 출연.
나 그때,
님들 호날두, 호날두 구출하면 오억 준대.
아, 싫어.
그래.
호날두를 찾아서.
아, 시준이 목소리 방금 전에 개웃겼어.
무지성 돌진!
우리 진짜 무지성 다, 다 같이 무지성 돌진해보자.
포탑이, 포탑인가? 터렛인가? 뭐 있는데?
어, 어디 뭐 있어.
문 사용하기. 여기 창고 아닐까?
여기 와봐, 누가 와봐. 여기 누구 와봐, 좀.
왜?
랜턴 없냐, 아무도? 내려가자, 시우야. 여기 템 많아.
잘 가, 시준아.
어, 나 혼자 철게, 그럼.
왜?
나 무지성 돌진해서 돈 많이 벌어왔어.
템 발견.
뭐 갖고 왔어? 오, 이백십사 원.
템 한 개밖에 없네.
기다려봐.
어.
합계 이백십삼 원이야, 지금은.
나 일단 털.
엄마.
아, 이쪽, 이쪽.
저기 뭐가 있어.
무지성 돌진! 어, 양보.
잘 가.
소방!
Hi.
뽑지마, 뽑지마!
무지성 돌진!
아! 일로와, 일로와. 네?
도망가.
응.
으.
네?
그.
<laughs>
야, 시준, 시준. 여, 이것도 들어. 여, 얘들아, 이것도 들어줘.
자, 나 양손자. 아니, 어떻게 주워서. <laughs>
아, 돌진 안에 코어가 있길래 그냥 뽑았어.
야,
가오는 어디가?
그러니까. 그냥 진짜 무지성이야.
가온 어디가?
가온.
가온 어
하지만 난 박지성.
아, 노잼.
아! 아! 아, 차단.
뭐야, 나 사십육 킬로그램나 들고 있어.
너무 노잼인가?
뭐야, 밥 먹자. 구구구구.
<laughs> 꾸꾸. 맛있어? 맛있짱. 비둘기야, 밥 먹자.
어.
맛있다? 맛있짱.
시준아.
응?
시준아, 일단 빨리 가자.
근데 김가온 어디감?
지난, 지난번처럼 너, 아니, 박시준 지난번에 뭐지? 이상한, 그 이상한 사자 같은 괴물 있잖아. 걔 안 들어온다 하면 들어와서 죽음.
님들 템 많다. 나 들고 있는 거 삼백 원 넘음.
야, 시준아.
응?
이거 안 올라가죠?
야, 얘들아, 빨리 와.
아니, 나 안 올라가진다고 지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계단으로 가면 돼.
내
저 이쪽.
빨리 와라, 이 녀석들아.
코어 때문에 안, 아니, 코어 있다.
뭐야, 김가온 왜 있어?
네가 문을 안 열어줬잖아.
아니, 박시준이, 박시준이 이거 코어 무지성으로 뽑아가지고, 뽑았다고, 박시준이.
아니, 이거 나 뽑아가,
그래, 잘했잖아.
그래도 이렇게 많이
나 그래서
잘 돼서 된 거야?
벌었어요, 야무지게.
fire exit로 나갔어. 나 fire exit로 나갔어.
야, 코어 여기 놔봐.
쉬운, 다 여기 있지? 그럼 무지성 돌진하자. 기.
이것들.
오, 나 뭐 찾았어.
뭐 찾았다고? 뭐.
어, 야, 나 두 개 찾았어.
어, 잠깐 여기 병목금 한 개 더.
나이스. 세 개 찾았어. 무지성 돌진 겁나 좋은데?
근데, 근데 그러다가 또 코어 들고, 코어 들었는데 갑자기 거인이 갑자기, 거- 거인이 갑자기 건물 다 부시고 오면? <laughs>
그럼 이제 멸망이란 그야.
일단 이거 바다에 넣어놓자.
오케이.
넣어놓자? 아예 바다에 놔두자.
바닥이 사물함이 되다?
슈퍼 점프!
너 죽을.
병목금?
야, 무지성이 효과가 있냐, 왜?
무지성 아무것도 없습니다. 야, 여기 빈대야.
여기, 아, 마.
아무것도 없어, 그쪽에.
여기 코카실 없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있어. 무조건 있어.
성탄!
어!
아, 아, 뭐야, 뭐야.
그거 칠백 원짜리야!
돈 낭, 돈 낭비. 근데 여기 또 있어. 야, 야, 돈 낭비하지 마, 돈 낭비하지 마.
그래. 여기
오케이?
경찰.
돌진하자.
단추가
저거 십삼 원.
돌진고.
야, 여기
없고요.
단추가
저거 십,
없어.
백육.
야, 가운데밖에 길 없다.
우리 그럼 가운데로 가야 돼, 님들아. 가운데로 가야 돼, 우리.
아까 갔잖아.
저거 십삼 원밖에 안 해. 저거 십삼 원밖에 안 해.
아, 그래? 그럼 잘했어.
위에도 길 있음.
여기 막혀있을걸?
먼저 보고 싶.
내가, 내가 여기 아까 다 돌진해서 여기 막혀있어. 아무것도 없어요, 없어, 여기.
얘 창고야.
맞아, 나 봤어. 나 그때 갔어.
계단으로 가는 거밖에 있어. 어, 길 계단밖에 없어.
얘들아, 우리 위에 층밖에 답이 없어.
응. 돌진.
얘들아, 우리 무서움을 좀 덜어내기 위해서 노래라도 틀까?
아니.
Happy happy happy
다운이나 쓸게.
잠깐만.
빰빰빰빰빰빰
기다려. 기다리라고, 돼지들아.
어?
빠빠빠빠빠 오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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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둔둔둔둔둔.
어, 야, 컴퓨터실. 없어.
없어요.
기다리라니까, 이것들아. 이거 왜 이렇게 있어?
컴퓨터 <laughs> 뭉땡이라는 게 들렸는데? 님들 컴퓨터 어 왜
야, 시준아, 일로 와봐. 야, 시준아, 일로 와봐.
어.
선물.
컴퓨터실 빔.
여기 일로, 여, 여기 뭐 있어, 봐봐. 저 이상한 껌, 빨간색 빛이.
저 비상구야. 비상구 발견.
거기 백룸 아니야?
어디가?
몰라, 그냥 돌진하고 있어 지금. 막혔어 여기.
가자. 이쪽 갔나 본데?
야, 덤퍼 있어, 덤퍼 있어.
야,
오지마, 덤퍼 있어.
야, 버, 덤퍼 있대, 덤퍼 있대, 가야.
덤퍼퍼님 한판해요.
야, 너희, 야, 너희 이거 들어, 너희 이거 들어.
덤퍼퍼님.
내가 가볼게. 너희 이거 들어.
오, 누구세요? 할렐루야 뿌빠바바바 따따 뿌로로라 따따띠 따 딴딴딴 따라라란 따따따따 두두두두두뚜뚜. <laughs>
왜?
야, 야, 이거 아무나 들어봐. 내가 들게.
노래 부르니까 살아서 나왔어.
어, 어, 야, 무, 검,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laughs> 움직이지 마.
세! 세!
시준이, 시준이가.
세! 야, 방귀 패드, 야, 방귀 패드 놔둬봐.
야, 뛰어.
바닥에 놔둬봐. 나 줄게.
야, 뛰어.
세! 나 방귀 패드 터뜨려서 쟤 올 수도 있어.
필립 좀. 필립 좀 마. 난 너가 좋아. 일로 와.
지역 어디감? 덤프한테 죽었어, 서지요?
어, 덤보한테 죽은 것 같아.
아니, 갑자기, 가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저기도 뭐 있다.
어, 살려줘! 야, 뒤에, 뒤에, 뒤에.
원숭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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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야, 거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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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나 지금 못 뛰어.
나 죽었어. 나도.
좋겠다, 씨발.
할렐루야, 뿌바디다 디디디 도도도도도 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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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Who are you? This is 부,
아니, 에바야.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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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나 죽었어.
아이,
어디 있어? 거인?
그건 간 거 같은데?
거인가? 아, 나 오다가 템 다 버리고 왔는데.
봐볼까, 위에 올라.
어, 뭐야. 어, 아, 만티콜. 아니, 쟤 개코.
개코 원숭이야?
개코매. 우리 그냥 여기서 버티자. 애들이 알아서 해줄 거야.
Hi. 안녕, 친구야.
시준아, 이거 레이저 포인트 버려?
몰라.
팔아, 팔아.
으, 헐!
어, 아니.
아, 답답해.
이렇게.
아니.
어, 셀카 찍는다, 셀카. 뭐야, 셀카 아니네.
아니, 우리, 아, 랜드 갈 수 있었는데.